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고려거란 전쟁 본방 예고 김훈과 최질, 무신들이 난 현종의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고려의 현종 강감찬 김은부와 호족들과의 전쟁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하여 주세요. 고려의 국왕 현종과 지방 호족들 간의 치열한 권력 다툼이 시작됐는데요. 드라마를 보면서 대체 호족들의 힘이 얼마나 세길래 관직에 오르지 못한 사람들이 저렇게 겁도 없이 국왕에게 맞설 수 있는 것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길래 오늘은 이 호족들이 대체 어떤 존재였는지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 합니다. 호족은 통일신라 말기에서 고려가 건국된 시기 사이에 등장한 지방의 유력자들로 이들은 지형과 혈연 등을 배경으로 많은 토지와 농장 노비 그리고 사병지를 거느리면서 자기 지역에서만큼은 왕노릇을 하던 존재였죠. 호족이란 호칭도 현대에 와서 관리들과 이들을 구분하기 위해 붙인 이름일 뿐 당시에는 성주나 장군 등의 호칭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신라 후기 중앙 조정의 권력이 약화되면서 지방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는 상황이 되자 전국 각지에서 세력을 가진 호족들이 지방 관리를 대신해 각각의 지역을 다스리기 시작했는데요. 이들이 호족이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는 신라 조정에서 권력을 잃고 지방으로 쫓겨난 몰락 귀족도 있었고 지방의 군대를 지휘하던 사령관이 자신의 명령을 받는 부하들을 설득하거나 매수해 아예 자신의 사병으로 만들어버리면서 주변의 고을을 지배하게 된 경우도 있는데 바로 후백제를 세운 견훤이 이 케이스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신라의 가장 작은 행정단위인 촌의 유력자인 춘주 가문이 세력을 키워서 주변 마을까지 지배하게 된 호족들이 있었는데 견훤의 아버지인 아자개가 바로 그런 방식으로 호족이 되었다고 하죠. 촌주라고 하면 별 볼일 없었을 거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들은 그 옛날 삼국시대부터 가문대대로 그 자리에 터를 잡고 살아온 존재들이기 때문에 중앙에서의 관직은 받지 못했을 뿐 지역에서 큰 영향력을 끼치던 존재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장사를 하면서 쌓은 재력을 바탕으로 주변을 지배하는 호족이 된 사람들이 있는데 고려를 건국한 왕건의 가문이 그런 식으로 호족이 되었다고 하죠. 워낙 혼란스러운 시기이다 보니 상인들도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 사병들을 고용했는데 사병들의 숫자가 점점 늘어나고 가문을 따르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그 주변 일대를 다스리는 호족이 되었다고 하네요. 신라가 중앙 진골 귀족들의 왕위 다툼과 사치에 정신이 팔린 사이 곳곳에서 기근까지 들면서 나라가 망할 위기에 처하자 각 지역에 퍼져 있던 호족들은 중앙정부의 통제에서 완전히 벗어나 독자적으로 군사를 모으고 세금을 걷는 등 사실상 신라에서 독립한 작은 왕국의 왕처럼 행동하기 시작했죠. 이 중에서 일부는 신라의 지방 관리들과 힘을 합쳐 반란을 일으키거나 후백제 또는 고려의 편에 서게 되었죠.
후백제의 편에 선 호족들은 고려가 후백제를 무너뜨리고 후삼국을 통일하면서 몰락의 길을 걷게 된 반면 고려를 건국하는데 공을 세우거나 스스로 고려의 세력 밑으로 들어간 호족들은 자식들을 고려 태조 왕건에게 시집 보내거나 조정의 관리로 등용되는 고려의 지배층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호족들 중에서는 중앙의 조정과 왕실이라는 존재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신라가 망하고 새로운 왕조인 고려가 들어선 후에도 이들은 고려의 국왕을 자신들이 충성해야 할 대상이 아닌 자기 가문의 이득을 위해 잠시 손을 잡을 수 있는 존재 정도로 여겼다고 하죠. 때문에 그들은 국왕마저도 세력이 좀 더 큰 호족의 수장 정도로 여겼기 때문에 호족들에게 중요한 것은 조정과 왕실의 안위 같은 것이 아니라 자기 가문의 이익과 권세를 지키는 것이 최우선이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만약 국왕이 자신들의 이익에 방해가 되는 행동을 하면 언제든 배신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호족이란 얘기였죠. 때문에 태조 왕건은 아예 스물 명이 넘는 호족의 딸들을 부인으로 맞아들이면서 그 호족들이 서로를 견제하느라 정신이 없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도 왕건은 고려를 세운 창업군주로서의 실적과 권위가 있었기 때문에 왕건이 왕으로 있을 때는 이런 무리한 방법이 통했지만 왕건이 죽은 후에는 오히려 그 호족들의 가문이 고려 왕실을 위협하는 존재로 바뀌었죠. 왕건에게 딸을 시집보낸 수많은 호족들이 각각 자기들의 가문에서 태어난 왕자를 다음 왕위에 올리기 위한 왕위 쟁탈전에 들어가면서 나라가 대혼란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왕건의 장남으로서 가장 자격 있는 후계자였던 이대 국왕 혜종은 공산전투 이후 후백제의 나주가 점령당했다가 고려가 나주를 되찾는 과정에서 나주에 기반을 두고 있던 그의 외가가 몰락해버리는 바람에 왕으로 즉위한 후에도 제대로 된 권력을 휘두르지 못했죠. 삼 대 국왕인 정종은 그래도 그를 지지해줄 외가가 있기는 했지만 호족들의 힘을 약화시키기 위해 시도했던 여러 가지 개혁들이 실패하면서 크게 상심한 탓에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후 정종의 동생인 광종이 왕위에 오른 후 노비안검법을 비롯한 여러 정책과 공포, 정치를 펼치면서 호족들을 모조리 박살내버린 끝에 겨우 조정을 좀 먹는 호족들을 중앙정계에서 몰아내기 시작할 수 있었다고 하죠. 하지만 지방의 호족들은 앞서 말한 대로 여전히 고려 왕실과 국왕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현종이 몽진을 떠났을 때도 계속해서 그들에게 수난을 당했던 것이라고 합니다. 드라마 고려거란 전쟁에서 공주절도사 김은부가 호족들의 도움을 받기 위해 그들의 아들들을 병역에 빼주는 타협을 해야만 했던 것도 고려 초기는 중앙 집권이 제대로 자리잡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조정에서 파견한 절도사가 지방 호족들을 제대로 통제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오늘은 고려의 현종 강감찬 김은부와 호족들 간의 전쟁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감상하셨는데 현대를 사는 우리는 이 영상을 통해 어떤 인문학적인 처세술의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고려시대, 특히 현종 재위 천구 년에서 천삼십일 년 시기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고려 초기의 정치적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는 중앙 집권화와 지방 호족들 간의 긴장이 주요 특징이었습니다. 고려는 신라와 발해의 영토를 통합하여 구백십팔 년에 왕건이 세운 나라입니다. 왕건은 다양한 호족 세력을 통합하고 그들의 지원을 받으며 국가를 세웠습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호족들은 강력한 지방 권력을 유지하게 되었고 호족들은 대규모 농지와 사병을 소유하고 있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지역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이들은 때로 중앙정부의 권위에 도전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현종은 중앙집권을 강화하려는 여러 시도를 했는데 예를 들어 중앙정부의 권위를 강화하고 지방 호족의 영향력을 약화시키려는 정책을 시행하며 국가 군사력 강화를 위해 오도 체제를 도입하고 지방군대를 중앙정부의 통제하에 두려고 시도했습니다. 이는 호족들이 갖고 있던 사병들을 국가 권력 아래로 끌어들이려는 노력이었습니다. 한편 현종 시기에는 거란과의 긴장이 지속되었는데 현종은 외교적 능력을 발휘하여 여러 차례 거란의 침략을 억제하는 데 성공했으며 이는 당시 복잡한 국제 정세에서 고려의 입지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송나라와의 외교 관계를 유지하며 무역과 문화 교류를 확대했으며 여진족과의 관계도 중요했으며 이들과의 연합은 거란에 대한 방어 전략의 일부였습니다. 현종은 거란의 위협에 대응하여 방어적 전략을 채택했습니다. 이는 국경을 강화하고 군사력을 증강하는 것을 포함했으며 현종은 국가의 안정과 백성의 복지에도 신경을 썼는데 이는 전쟁 준비와 병행되어 이루어졌으며 백성들의 지지를 얻는 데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강감찬은 고려의 대표적인 장군 중 한 명으로 여러 전투에서 고려의 승리를 이끌었으며 그는 특히 거란과의 전투에서 두각을 나타냈고 김은부는 당시의 정치적 상황을 이해하고 현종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호족들과의 협상과 타협을 통해 중앙정부의 권위를 유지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고려 초기, 특히 현종 시기는 중앙 집권화와 지방 호족들과의 긴장관계, 거란과의 외교적 및 군사적 상호작용 등 복잡한 상황이 특징이었습니다. 이 시기의 리더들은 국내 정치적 안정을 추구하고 외부 위협에 대응하는 동시에 백성들의 복지를 돌보는 데 주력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고려가 안정적인 중앙 집권 국가로 발전하는 데 중요한 기반을 마련하며 거란과 삼십 년 전쟁을 승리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동전과 지폐 수집에 관한 다양한 영상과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